아, 대중스타는 예술가일까요? 글쎄요. 이 문제는 다시 거론하기로 하고, 요즘 그림 그리는 스타들이 너무 많습니다. 그죠? 일각에서는 스타가 자기 명성으로 그림을 판다 뭐 이런 말에서부터 물감 칠한다고 다 예술이냐? 아무나 화가면 나도 화가 한다 이런 말이 난무하기도 합니다. 그러거나 말거나, 안녕하세요. 미술만평을 듣고 계신 전국의 만평이님들, 오늘 또 반갑습니다. 미술시장의 새로운 패러다임 구축해 나가고 있는 미술만평 백구십육 회차 박정수입니다. 그리고 본론에 들어가기에 앞서 좋아요와 구독, 알림종은 미술만평을 복되게 합니다. 감사합니다. 예술가와 대중스타에 대해서는 지난 백십구 회차에서 한번 말씀드린 바 있었습니다. 그때는 지드래곤과 조영남님을 언급하면서 대중스타 또한 예술가로서의 기반을 잡아나갈 수 있고 훌륭한 예술가가 될 수 있다는 것을 밝혔었습니다. 오늘 이야기는 대중스타의 화가활동, 그것을 어떻게 볼 것인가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고자 합니다. 작품 활동하는 대중스타 무척 많습니다. 뭐 작년에 한참 시끄러웠던 가수 조영남님이 있었죠. 뭐 그리고 영화배우 겸 감독을 하고 있는 구혜선, 권지안이라는 본명으로 활동하는 가수 솔비, 탤런트 강석우, 이외에도 배일호, 추가열, 하정우, 최백호, 김영호, 임혁필, 정종철, 유준상, 지진희, 남궁옥분, 이상은 등 수많은 연예인들이 미술작품을 제작하고 화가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는 젊은 이 대중스타들이 많은, 많이 미술 활동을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들은 아트페어나 대형 그룹 전시가 열리면요, 화가로 초대받기도 합니다. 이럴 경우에는요, 솔직히 화가로서라기보다는 대중스타이기 때문에 마케팅이나 작품 판매에 도움이 될까 싶어서 초대하는 경우가 더 많은 것 사실입니다. 세계적 대중스타에서 작품 활동하는 일도 참 많습니다. 많이 알고 계시죠? 나홀로 집에라는 영화에서 아빠 스킨로션을 얼굴에, 발, 얼굴에 대고 악이라고 소리 지르던 맥컬리 컬킨 있죠. 이 맥컬리 컬킨은 배우 활동보다 그림 활동에 더 열중하고 있다고 합니다.
공공칠 영화에서 제임스 본드로 나왔던 피어스 브로스넌은 이미 상업 화가로서 성공한 케이스이기도 합니다. 뭐 각종 자선단체, 아, 뭐 기증품을 바란다면요, 자기의 에디션을 제공하기도 한다고 합니다. 짐 캐리나 조니 뎁의 작품은 이미 유명해진 지 오래되었죠. 여기에 이 람보의 실버스터 스탤론은 표현주의 화가로 명성을 얻어가고 있고요. 이미 오래전부터 불멸의 배우 마릴린 먼로는 꽃을 예쁘게 잘 그렸다는 것은 이미 익히 알려진 사실입니다. 여기에다가요, 좋은 가사로 노벨 문학상까지 받은 가수 밥 딜런이나 작품 가격이 우리 돈 일억이 넘는 가격으로 거래되는 배우 안소니 홉킨스라는 사람도 있습니다. 여기에 또 앤서니 퀸이나 데니스 호퍼, 데이비드 보위, 폴 맥카트니 등 뭐 여기 또 마지막 이런 것도 있죠. 마지막은 아닙니다. 영국의 찰스 왕세자도 화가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화가의 반열에 이름을 올려놓은 지 오래되었죠. 맞습니다. 뭐 그림을 그리거나 뭐 전시를 하거나 하는 것은 아무나 할 수 있습니다. 자본주의 사회니까 이들 스스로가 뭐 작품을 비싸게 팔거나 갤러리를, 갤러리를 통해서 뭐 이렇게 그 활동을 해도 별 상관이 없습니다. 다만 제가 우려하는 것은 뭐 활동은 모두가 그렇다는 건 아십니다. 일부, 일부라고 분명히 밝히고 말씀드립니다. 그림 그리는 대중 스타 때문에 정말로 아무나 예술가, 무엇이든 예술 작품이 될 수 있다는 소지는 좀 거시기하다는 것을 말씀드려봅니다. 대중 스타는 말입니다. 부캐가 떠야 본캐가 알려집니다. 가수는 노래가 히트해야 하고요. 배우는 드라마 속 배역에서 인기를 얻어야 합니다. 그래서 재능 있는 배우는 배역에 따라 완전 다른 사람으로 특정의 캐릭터로 변형시킬 수 있는 능력이 출중한 사람들을 말합니다. 좋은 배우는 통역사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대본을 통역하는 것이 아니라 그것에 대해서 특정 캐릭터를 소화하기 위해서 배역에 대한 고민과 동작과 몸짓, 말투 하나하나에 많은 의미를 담아야 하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죠. 여기에 조명이나 카메라의 호응이 함께 해야만 표정이나 기타 등등 행동 몸짓이 살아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말입니다. 예술가는요, 본캐가 알려져야 부캐가 소중한 대접을 받습니다. 과거에는요, 종교적 관점이 담긴 작품이 각광을 받아왔듯이 현대에 와서는 예술가의 철학과 사상이 담겨진 예술작품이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 이 말은요, 대중스타의 작품 활동이 본캐가 있었느냐 부캐로서의 활동이냐라는 것을 다시 한번 말씀드려봅니다.
예술가에 대한 존엄이나 예술가의 자존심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본캐를 드러내지 않는 그림 그리는 행위, 예술활동 행위는 여기에다가 개인의 한풀이나 스트레스 해소용 남는 시간에 하는 취미활동을 예술품으로 등장시키지 않아야 한다는 것을 말씀드립니다. 심심풀이가 전문가가 되기도 합니다만 일반 대중에 대한 대중스타로서의 공적 기능을 가지고 있, 있기 때문에 예술활동에 더 큰 책임이 따른다는 것을 말하고 싶습니다. 아무나 예술할 수 있고요. 누구나 작품 생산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전문가나 프로페셔널이라는 범주에 들기 위해서는 과거를 기반으로 현재가 있다는 사실이 알려져야 하고요. 시간과 역사와 증명의 기록이 선명해야 합니다. 오랜 시간 예술활동을 하고 있는 많은 이의 박탈감을 제공하지 않아야 한다는 것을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물론 예술이 자유롭습니다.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만 대중스타의 부캐로서의 예술활동은 좀 지양해야 한다는 것을 말씀드려봅니다. 본캐를 가지고 활동한다면 거기에 대해서 뭐라 할 말이 없습니다. 서로서로 소중한 시간, 소중한 예술활동, 더 나은 문화예술에 대한 미래를 생각해보면서 오늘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